그 시험관 아기 시술을 하면 AMH 수치가 변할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죠? 예.
이 질문은 체수정 시술 과정에서 동반되는 난소 과자극 때문에 추가적인 난소 기능 저하가 오는지에 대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난포가 성장을 시작해서 배란 직전 단계까지 오는데 대략 85일 정도가 소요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자연생리 주기 때도 우리가 임신을 시도하든 또는 시도하지 않든 계속해서 수많은 미성숙 난포들이 성장하고 그중 치열한 경쟁을 거쳐서 선택된 하나의 난포에서 하나의 난자가 주기마다 배란되게 됩니다.
예.
즉, 한 개의 난자가 배란된다고 하나의 난포만 이용되는 것은 아니란 뜻이죠. 휴면 상태에 있는 비활성화된 원시 난포 중에 어떤 난포들이 또 얼마나 많은 숫자가 활성화될 것인지를 결정하는 기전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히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만, 각 생리주기별 활성화된 후 자라게 되는 난포의 숫자는 난소 내에 남아있는 잔여 비활성 원시 난포의 숫자에 의해 좌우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체수정 시술 과정 중에 동반되는 난소 과자극은 난포의 성장 단계에서 마지막에 해당되는 호르몬 의존성 동원 과정에 관여하여 자연주기였다면 세포 자연사할 운명이었던 난포들까지도 성숙되도록 하는 치료를 말합니다. 따라서 난소 과자극을 했다고 해서 난소 기능이 더 떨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뜻이죠. 이 외에도 여러 번의 난소 과자극 및 난자 채취를 한 군과 그렇지 않은 군에서 폐경 연령의 차이가 없다는 연구 결과들까지 살펴본다면 체수정 시술 또는 난자 채취하는 과정이 난소 기능을 더 떨어뜨릴까 봐 걱정하실 필요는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시험관 수술을 하게 돼도 AMH 수치가 크게 변하는 건 아니다라고.
네, 그렇죠.
예.
다만 시간이 흐르게 되면 나이에 따른 감소가 있다 보니까 사실 그런 영향은 있을 수 있지만 그 원인 자체가 나이 요인 외에 추가적으로 체수정 시술 과정 때문에 더 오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했습니다.